잠깐만요. 내가 여기서 시킨 이유가 분모자가 들어있는 치킨이더라고. 일단은 <clears throat> 양념 같은 경우에는 지코바랑은 많이 달라. 이게 결이 지코바랑 비슷한 결이거든. 떡사리가 기본적으로 있고, 그리고 여기는 우동사리가 유명해. 그래서 우동사리를 들어있는 세트가 있어. 근데 이거 지금 가게가 오픈해서 오픈 기념으로 넣어주시더라고. 분모자 하나 추가에 한 줄에 1,000원. 총 3개 들어있는 거거든. 3,000원이야. 두 번 추가했어. 네 가지 맛인 거 있어. 보통 순한 맛, 순한 보통 맛, 보통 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이 있는데 나는 매운맛. 아주 매운맛은 너무 매울 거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 매운맛 시켰어. 떡 같은 경우에는 질감이 양념이랑 같이 어우러지는 거를 봤을 때 이거는 되게 약간 톡톡 쏘는 매운맛이고, 지코바는 꾸덕하면서 달달함과 매콤함이 어우러지는 그런 맛이잖아. 이거는 맛이 여러 개가 있어서 그런지 커스텀하는 좀 맛이 있지 않나. 나는 매운맛으로 했을 땐 약간 톡톡 쏘고 불닭보다는 안 매워. 훨씬 안 매워. 내가 매운 거를 잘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훨씬 안 맵고 톡톡 이렇게 치는 맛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좀 역시 달달한 맛이 있어. 근데 약간 불닭처럼 이렇게 꾸덕꾸덕한 소스가 아니야. 보면은 되게 묽어. 그러니까 고추기름 같은 느낌의 소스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흘러내리는 찰락한 소스. 되게 묽어. 그리고 이 순살을 먹었을 때는 되게 지코바는 약간 좀 뻑뻑하고 질긴 감이 많잖아. 매장마다 차이가 있지만, 근데 이 용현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뻑뻑한 느낌이 안 들어. 지코바는 좀 뻑뻑살만 넣어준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좀 부드러운 살도 좀 있다 그래야 되나? 맞아. 지코바는 약간 건조하고 얘는 좀 소스 때문에 그런지 촉촉한 느낌이야. 내 사랑 분모자. 야, 되게 맛있는데? 분모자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분모자랑 너무 잘 어울림. 이게 양념이 착 배가지고 너무 잘 어울려.
나 앞으로 약간 좀 꾸덕꾸덕한 소스와 뻑뻑한 질감의 그런 치킨이 먹고 싶다 그러면 지코바를 먹을 것 같고, 둘만의 매력이 너무 달라서 매운 게 땡긴다 하면 매운 맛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시킬 것 같아. 여기는 소스가 철학한 느낌이고 이 사리 때문에 이 매력이 가하지 않았나. 솔직히 이 사리 추가가 이 분모자가 없었으면 굳이 여기서 시켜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 내가 다음에 시키면 분모자를 한 2번 정도 추가해야겠다. 분모자 굉장히 잘 어울려. 우리 집에 마요네즈가 있기 때문에. 내가 추천하는 조합. 매운맛에 마요네즈 추가하거나 마요네즈 집에 있으면 마요네즈 찍어 먹어. 잘 어울리네. 아싸리 매운맛을 해서 마요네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마요를 추가하니까 매운맛이 살짝 감싸지면서 살포시 이렇게 엄마 품에 안기는 느낌? 그러면서 고소한 맛이 이렇게 빵 터지니까 너무 좋은데?